많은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라오스 건국 사십육 주년이 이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 십이월 이일이거든요. 어, 착공 오 년 만에 첫 승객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라오스 고속철도가 중국 운남, 곤명, 쿤밍에서부터 개통이 되면 연간 약 한 오백만 명 정도의 중국인이 라오스를 방문할 수 있다고 예상을 합니다. 비엔티엔에서 반비엔까지는 한 시간 걸리고요. 루앙프라방까지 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비행기 타고도 오십 분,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루앙프라방까지는 두 시간 정도면 고속철도로 도착, 도착을 합니다. 라오스 북쪽 중국 북경부터 해서 운남성부터 내려옵니다. 비엔티엔까지는 사백이십이 점 사 킬로미터. 그러니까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랑 비슷해요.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가 사백사십일 점 사 킬로미터니까 사백이십이 점 사 킬로미터의 라오스 중국 고속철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착공을 했죠. 그리고 건국 사십육 주년인 이번 십이월 이일 날 완공이 되고 그날 시진핑이 타고 내려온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총 들어간 비용이 오십구 점 팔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칠조 칠백사십삼억 사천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대단한 프로젝트인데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그 라오스가 중국의 완전한 속국이 되는 게 아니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차피 라오스는 중국의 많은 빚을 지고 허덕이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중국의 일대일로 중국몽에 뭐 라오스뿐만 아니라 이 고속철도가 이제 태국까지도 연계가 되거든요. 중국이 지금 일대일로 신실크로드 정책으로 스리랑카, 방글라데시, 미얀마 거의 다 먹고 있잖아요. 그것과 이제 라오스 정부 물류 중심국 전환 정책이랑 맞물려서 추진이 된 거죠. 칠십오 개의 터널을 통과하고요. 루앙남타주 보텐에서 시작을 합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루앙남타주 보텐에서 시작해서 오둠사이, 루앙프라방, 반비행 거쳐 비엔티엔까지 연결이 되는데, 탑승객을 위한 열 개의 승강장, 물류 수송을 위해서 이십이 개의 정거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고속철도는 유레일 패스나 우리나라 고속철도보다는 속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로 달려오니까 중국 쿤밍 지역에서 비엔티엔 특별시까지 열 시간 내외로 도착할 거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라오스는 도로 인프라가 없어요. 그래서 물류 수송에 굉장히 그 어려움도 있었고 비용도 많이 들었었어요. 이번 시월 십오일 날 물류를 실은 물류를 처음 싣고 시월 십오일 날 이 고속철도가 도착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고속철도가 활성화된다면 기존 도로의 운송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물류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가 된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라오스에서 한국 분들이 무역을 하고 교역을 해서 돈 벌기에는 아직 열악하죠. 중국에서 이제 라오스로 들어오는 소비재라든지 건축재 이러한 것들이 이제 물량이 증가할 것이고 마진폭 증가에 마진폭이 좋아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익 개선 구조에도 큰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되고 물가 하락에 방지하는 효과 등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그 고속철도는요, 중국 북경에 본사를 둔 중국의 상장사죠. 차이나 레일웨이. 이 회사가 거의 지분을 갖고 있고요. 중국이 칠십 퍼센트, 라오스에서 삼십 퍼센트를 <laughs> 부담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라오스의 대외 부채를 악화시킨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이 삼십 퍼센트가. 라오스의 대외 부채가요, 약 백육십팔억 달러. 한국 돈으로 계산해 보세요. 대외 부채가 백육십팔억 달러고 공공부채가 백오 달러예요. 근데 이 부채 중에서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점 팔 퍼센트가 중국에 대한 부채니까 라오스는 중국에 대한 채무 이행 일시 중단을 계속 요구하고 있어요. 요번에 시진핑 아저씨 오면 라오스 대통령이나 총리가 사정을 하겠네요. 채무 이행 일시 중단을 요청할 것 같습니다.
이 라오스 고속철도가 이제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중국은 베이징, 광저우, 상해, 쿤밍 등 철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역 경제를 일으킨 경험이 있죠. 이번 철도 개통이 과연 어떤 식으로 동남아의 경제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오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경제특별구역, 경제특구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력, 방산, 해외 유무상, 원조에 의존해서 성장에 한계가 있었다는 것은 뭐 누구도 부인 못해요. 그래서 경제특구에 힘을 씁니다. 라오스에 그 지금 열두 개 경제특구가 운영 중이에요. 이천삼 년 처음 시작으로 해서 열두 개의 경제특구를 운영하는데 이 열두 개 경제특구가 여섯 개가 중화권 자본이 들어갔어요. 중국 짜장면 중국 자본이 들어갔고 입주 기업들도 대다수 중국계고요. 베트남은 특구를 지정받아서 프로젝트에 착수했으나 골프장 건설한 이후에 코로나 등의 여파로 베트남은 찌글찌글찌글 프로젝트가 멈춘 상태입니다. 일본도 홍콩 민간기업과 라오스 기업과 참파삭주의 경제특구를 설치했죠. 네 개 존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특구, 참파삭 경제특구죠. 경제특구 중에 가장 규모가 큰데 특히 한 개 존, 한 개 존은 팍세 일본 중소기업 특구, 팍세에 있습니다. 일본. 그래서 일본이 이 나라의 시내버스도 기증하고 했던 거거든요. 일본이 알게 모르게 라오스를 많이 잠식해 갑니다. 일본의 코트라라고 할 수 있죠. 제트로. 우리나라에 코트라가 있어요. 일본의 코트라격인 제트로가 이런 라오스의 경제특구 프로모션 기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바나켓주, 루앙남타주, 복개오주, 비엔티엔, 비엔티엔, 캄무안주, 비엔티엔 많은 곳들의 경제특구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좀 딱딱했죠? 뭐 조회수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라오스를 아는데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반응 보고요. 라오스의 부동산 외국인 부동산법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날 개정된 게 있는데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 한번 반응 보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옵소서. 감사합니다.